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오늘은 정말 많이 쌀쌀해진 요즘 하기 좋은 물기 어린 딱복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환절기고 지금 많이 건조해가지고 제 피부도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쌀쌀해진 가을, 겨울에 하기 좋은 환절기 스킨케어부터 되게 물기 어린 정말 예쁜 피부 표현, 그리고 또 제 핸드폰 케이스 같은 쿨쿨한 딱딱한 복숭아 같은 메이크업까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줄게요. 먼저 저는 이 플로운 홀리바질 포어 컨트롤 스킨부터 사용해줄게요. 이 홀리바질 스킨은 피부 정화 성분이 함유된 홀리바질 추출물이 무려 72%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홀리바질 추출물에는 모공 수축 작용을 하는 또 탄닌이라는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수축에도 도움을 주는데 제가 또 최근에 모공 수축의 효과를 또 톡톡히 봤잖아요. 그 힘들다는 진짜 모공 수축이 효과가 정말 있다는 거를 또 두 눈으로 직접 보기도 했고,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모공이 확실히 줄어든 건 맞지만 모공은 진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처지고 늘어나고 커지기 때문에 진짜 꾸준히 관리해줘야 되잖아요. 저는 또 이 플로운 토너랑 같이 모공 세럼 같이 발라줬을 때 시너지 효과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잡티 세럼 사용해줄 건데 또 오늘처럼 모공 세럼이 아니고 뭐 잡티 세럼이나 다른 세럼을 또 발라줄 때는 스킨으로 또 모공 놓치지 않고 케어해줄 수 있으니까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환절기에 진짜 속건조 잡아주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전 건조함을 좀 가장 많이 느끼는 편이거든요. 요즘 시즌에 진짜 스킨으로 꼼꼼하게 속수분부터 진짜 차곡차곡 쌓아주는 것 같아요. 건조 확실히 잡아놓고 세럼 써주고 크림으로 좀 잠금을 해줘야 환절기에도 좀 건조함 없이 좀 오랫동안 좀 촉촉하고 예쁜 피부 표현을 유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가끔 이제 너무 피곤하고 그러면은 제가 진짜 귀차니즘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막 양치하고 바로 대충 씻고 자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꼼꼼하게 챙겨주고 발라주고 이런 게 좀 귀찮으니까 이 플로운 토너가 양이 진짜 왕따심하게 많잖아요. 이거는 쿠팡에서 제가 따로 구매한 스프레이 진공 공병인데 저는 스킨 이 공병에 담아가지고 귀찮을 때나 너무 건조할 때 훅 뿌려주고 또 흡수를 시켜주면 또 완전 편해요. 이렇게 해주면 휴대하기도 편하니까 이 방법 완전 강추. 근데 이 공병은 미세 분사는 아니어가지고 미세 분사로 좀 사고 싶어요. 제가 진짜 요즘 건조함을 정말 많이 느끼는 편이거든요. 건조를 진짜 잘 잡아줘가지고 요즘 진짜 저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바로 건조하게 땡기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막 건조하지 않아요. 세럼은 이거 다 써가지고 없는데 박박 긁어 쓰고 있어요. 저는 확실히 이제 메이크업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훨씬 더 빨리빨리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 사용해줄게요. 저는 요즘 사실 거의 메디큐브 프로로 흡수를 시키거든요. 꾹 두드려서 흡수를 잘 시켜줍니다. 건조하다고 너무 위에 많이 올려서 흡수 덜 시킨 상태에서 피부 메이크업 올려주면은 그 나름대로 진짜 메이크업도 망하거든요. 그래서 흡수를 꼭 꼼꼼하게 시켜주고 밀어주기도 하면서 마무리를 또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쿨톤 메이크업 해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쓰는 거 이거 토너 크림 써줄게요. 제가 아무리 피부가 밝은 편이고 뉴트럴한 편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저도 뉴트럴함 속에서도 웜 톤으로 치우쳐져 있고 제가 가끔 가끔씩 피부가 좀 노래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럴 때 아니더라도 저는 또 웜한 편이기 때문에 피부톤을 좀 밝혀주고 메이크업 해줘야지 확실히 그 쿨한 색조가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쿨한 메이크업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감을 완전 잃어버렸는데요? 양을 너무 많이 발랐다. 목에도 발라서 맞춰줄게요. 그리고 오늘 파운데이션 사용해줄 건데 이거 사용해줄 거예요. 헤라 파운데이션. 헤라에서 최근에 신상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됐거든요. 기존 글로우 래스팅의 리뉴얼 버전인데 근데 너무 좋아요. 혹시 아직 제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얼른 영상 보러 가세요. 근데 지갑이 열릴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같이 증정으로 주시는 모공 브러쉬도 되게 좋거든요. 이 광이 근데 너무 예쁘죠? 이 글로우한 거 너무 예쁘지만 파우더는 그래도 꼭 해줘야 하는 편이기 때문에 광이 좀 없어야 하는 부분에 살짝만 올려주고 그리고 아이브로우. 제가 눈썹까지 너무 블랙 컬러로 해버리면 지금 헤어 컬러랑도 안 맞고 저한테도 너무 떠 보일 것 같아서 다크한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일단 눈썹은 좀 깔끔하게 일자로 그려주고 그리고 오늘 섀도우 팔레트 이거 써보려고요. 클리오 쿨톤 팔레트. 가장 먼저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사실 원래 같았으면 제일 밝은 컬러로 깔아줬을 텐데 저는 진짜 찐 쿨톤은 아니기 때문에 쿨한 메이크업 해줬을 때 밝은 컬러를 먼저 깔아주고 해주면 확실히 진짜 잘 떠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이 정도 느낌으로 좀 두 번째로 밝은 컬러로 베이스 겸 메인 작업을 바로 들어가주는 편인 것 같아요. 쿨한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좀 살짝 떠보이는, 나는 색감이 좀 잘 안 올라온다 하는 분들은 밝은 베이스 컬러를 좀 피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근데 진짜 완전 킹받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여기에 살짝 트러블이 나려고 하는 건가? 여기가 눈이 아파요. 다래끼. 다래끼인가 보다. 아닌가? 여러분 빨리 알려주세요. 만지면 살짝 아프거든요? 나는 약간 트러블 올라온 줄? 이렇게 섀도우로 이렇게 하면 아파요. 사실 다래끼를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라요. 일단은 언더까지 좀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저 지금 방금 발견했어요. 다래끼 째는 거 진짜 아프잖아요. 일단 안쪽으로 다래끼 피해서 살짝 살짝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저는 이런 보랏빛이 들어간 음영 컬러는 완전 worst거든요. 이런 좀 이렇게 퍼플기, 와인빛 도는 제품은 좀 최대한 피해주는 편이에요. 점막 가까이에 넣어주고 노베브 이 컨실러 사용해서 애교살 밝혀줄게요. 이거는 쿨톤 이렇게 사용해주면 확실히 통통해진 게 느껴지시죠? 솔직히 이 애교살 컨실러는 이 노베브가 진짜 짱이에요. 저는 사실 노베브의 아이라인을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언더 아이 마스터 컨실러도 못지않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거 써보려고요. 이거는 데이지크 무드 슬림 라이너 코튼 핑크 컬러인데 이게 그냥 라이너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애교살에 이렇게 바를 수 있도록 핑크 컬러예요, 핑크 컬러.
너무 예쁘죠? 되게 무펄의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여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일단 좀 밝혀준 곳 위에 여리여리하게 깔아줄게요. 무난무난하면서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웜 톤 메이크업 할 때 브라운 컬러를 정말 많이 쓰는데 브라운보다 좀 진하게 넣어주고 싶을 때는 이 뮤트 브라운 컬러 진짜 잘 써요. 오늘은 좀 강아지상처럼 이렇게 내려줄게요. 뭔가 유주들이 말티즈 메이크업 할 때도 그렇고 눈꼬리를 내리면 좋아하나 싶어요. 물론 그 영상은 색감이 정말 예뻤지만. 그리고 뷰러 해줄게요. 오늘 병원 가봐야 되나? 저는 다래끼 나면 절대 안 되거든요? 왜냐면 메이크업 영상 촬영해야 되는데 촬영 못하잖아요. 빨리 가서 약을 받고 바로 초기 진압을 해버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뷰러 간단하게 찝어주고 오늘 오랜만에 피카소 속눈썹 사용해보려고요. 제가 요즘 깜빡 속눈썹 되게 잘 썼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피카소. 확실히 이거 속눈썹을 여기서 떼줄 때 피카소가 되게 부드럽게 떼져가지고 속눈썹 결이 망가지지 않는 것 같아요. 깜빡은 이 대접착제가 너무 강한지 이게 뗄 때 힘을 줘서 떼야 돼가지고 약간 이 트위저에 꺾이고 그러더라고요. 빠르게 붙이고 와볼게요. 짠! 이렇게 다 붙여줬고 오늘 마스카라는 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그레이 브라운 써줄 거예요. 이 그레이 브라운 컬러가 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에서 정말 오랜만에 나온 신상 컬러거든요. 쿨한 메이크업 해줄 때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붙여줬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트위저로 이렇게 싹 모아서 이렇게 딱 이렇게 붙여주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속눈썹 하나씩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근데 깜빡이 지금 깜빡 속눈썹이 이 속눈썹 결이 많거든요. 되게 진하게 또렷해 보이기는 하지만 좀 결을 깔끔하게 더 신경 써서 잡아주기는 해야 돼요. 이 아이미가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잡아주기는 편한 것 같아요. 또 마스카라로 이렇게 또렷함을 또 추가해주면 되니까 저는 피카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너무 예쁘죠? 결 꼼꼼하게 이렇게 잡아주고 피카소 속눈썹 오랜만에 썼는데 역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쉐딩 사용해줄게요. 쉐딩 에뛰드. 이 에뛰드 스틱 쉐딩이 은근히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발림성도 엄청 부드럽고 또 쉐딩도 은은하게 확실하게 들어가거든요. 생각보다 베이스도 많이 안 까여요. 은근히 편해요. 푸는 브러쉬로 이렇게. 아, 그리고 턱은 안 해봤는데 근데 턱은 이 브러쉬로 하기에는 뭔가 좀 너무 작은 감이 있지만 어느 정도는 가능. 근데 전 턱은 그냥 쉐딩을 사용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러셔는 요거 클리오 가지고 왔는데 광을 은은하게 살려주고 싶거든요. 근데 파우더 타입 블러셔 사용해주면 이 광이 또 죽으니까 요거는 이오 아임 파인트 컬러. 근데 이 클리오 블러셔가 조금 헷갈리게 올리브영에는 나중에 좀 컬렉션으로 추가된 컬러들만 입점이 되어 있고 기존 컬러들은 이 클럽 클리오 모래만 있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클럽 클리오 모래는 올리브영에 있는 컬러가 없어요. 되게 신기하게 나눠놨는데 좀 헷갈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오늘 립 조합도 진짜 예쁜 거 가지고 왔는데 먼저 이 에스쁘아 립 사용해줄 거예요. 이 로지 비비 컬러부터. 여기 살짝 넣어놔거든요.
근데 이 컬러로 넓게 넓게 발라주고 그리고 레어 로지 컬러 이게 살짝 좀 쿨하거든요? 살짝 형광기질 있는 쿨한 핑크 컬러인데 이 컬러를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고 그리고 마지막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새로운 컬러 핑크 소다. 이게 쿨톤 컬러로 나온 거거든요? 기존에 컬러들이 되게 웜한 컬러들이 많았잖아요. 쿨한 핑크 컬러로 이렇게 추가로 넣어주셨는데 이 컬러 발라줄게요. 얘는 기존의 웜한 느낌 싹 뺀 진짜 쿨 컬러거든요? 이 컬러 마지막으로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얼른 나머지 준비하고 와볼게요. 짠! 여러분 준비를 다 하고 왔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좀 쿨한 메이크업 해봤는데 요즘 진짜 봄웜 아니면 가을 메이크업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또 쿨한 메이크업 해보니까 또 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